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말씀은 느헤미야 오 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적자들의 계속적인 방해 공작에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한 손에는 도구를 잡고 또 한 손에는 병기를 잡으면서 성벽 재건을 온 힘을 기울여서 그것을 건축해 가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때를 틈타서 유다 사람들 중에서 자기의 이익을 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일 때문에 어려움에 처해져 있는 사람들, 가난한 형제들의 원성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외부로부터 대적자들이 반대하고 큰 어려움을 주었을 때는 그것을 잘 극복해 나가는데 또 이번에는 내부적으로 분열의 조짐이 보이게 된 겁니다. 혼란스럽고 어려운 때를 틈타서 기득권을 행사하고 자기 유익을 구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런 상황으로 인해 가지고 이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서 가난하게 된 사람들이 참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적인 붕괴 위험에 또 당면하게 되는 어려움을 겪게 된 겁니다. 그 내용이 우리가 읽은 이 오 장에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런 내부적인 어려움을 겪을 때 느헤미야가 이런 어려움들을 어떻게 극복해 가는가 하는 그 내용이 우리가 오 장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항상 어떤 공동체의 위험은 외부에서 주는 그 어려움도 분명히 있지만 더 큰 위험은 그 스스로 내부적으로 어떤 문제가 발생해서 그것 때문에 스스로 붕괴될 위험에 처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사실 더 무섭다 이 말이죠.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본문 속에서 그런 부분들이 표현되는데요. 일 절로부터 오 절 말씀에 보면은 가난한 사람들이 원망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 대표적인 대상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유다 사람들에 대한 가난한 사람들의 원망이 많이 나타나게 되었다고 알려줍니다. 본문으로 가서 한번 보면은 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때에 언제입니까? 온 백성들이 힘을 다해서 한편으로는 전쟁에 대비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힘을 다해서 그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혼신의 힘을 기울이고 있는 그때라 이 말입니다. 그때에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거기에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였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유다 사람들 어떤 모습을 당시에 보였냐면요. 사 장 십 절 말씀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사 장 십 절에 대적자들이 반대하니까 이 유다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를 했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힘이 다 빠졌다 이 말입니다. 대적자들이 계속적으로 반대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아이고 이제 우리도 지쳤다. 우리도 더 이상 견디지 못하겠다. 건축하지 못하겠다. 이런 말을 유다 사람들이 냈다 이 말이죠. 사 장 십이 절 가서 보면은 또 이렇게 등장했어요. 그 원수들의 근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도 각처에서 느헤미야를 찾아와가지고 열 번이나 말했다는 겁니다. 당신들이 빨리 와서 도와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러한 유다 사람들의 이런 태도를 보게 되면 다른 모든 사람들이 성벽 재건을 위해서 혼신을 다 기울이고 있는데 힘이 약해지거나 아니면 아이고 우리가 더 이상 하지 못한다 하는 이런 마음으로 도중에 주저앉으려고 하는 이런 태도를 보였던 겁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원망의 대상이 되었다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소위 남들은 다 힘을 기울여서 집중하고 있고 하나된 마음을 가지고 하고 있는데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거리면서 제대로 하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결국 딴짓을 하고 있는 거죠. 그 부분이 표현이 되고 있는 겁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에서 원망하는데 그 원망의 내용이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이렇게 원망을 했습니다. 자녀는 많은데 먹을 양식이 다 떨어져 가지고 이제 빌어먹고 살아야 될 처지에 빠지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삼 절 가서 보면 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원망합니다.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을 잡히고 이 흉년의 곡식을 얻어야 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저당 잡혀서 흉년의 곡식을 얻어야만 우리가 살 수 있겠다. 이렇게 원성이 나타난 거죠. 또 이하에 보면 사 절에 보면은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의 육체도 우리 형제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다 똑같은데 이제 우리는 자녀들을 종으로 팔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딸 중에는 이미 종이 된 신분, 종이 된 딸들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다. 이렇게 원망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오 절의 끝부분에 그렇게 말하죠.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이렇게 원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일로 인해서 느헤미야가 한편으로는 분이 난 겁니다. 느헤미야가 이 일들을 이끌어오면서 어떠하게, 어떻게 해왔는가를 생각해 봤을 때 이 유다 사람들의 이런 모습, 이것들을 보고서 굉장히 분이 났어요. 그런데 분이 났다 그래서 감정을 즉각적으로 표출하지 않습니다. 신중하게 생각하고 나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해요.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칠 절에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서 그들에게 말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느헤미야가 대단히 지혜로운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거죠. 화가 났다 그래서 그 화가 어떻게 보면 의분이죠. 의분. 정당한 분을 내는 것일 수 있는데 그것조차도 그 분을 따라서 그가 말하지 않고 깊이 생각했다. 신중히 생각했다. 하나님 앞에서 그런 부분들을 돌아보았다. 이런 의미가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귀족들과 민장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제 책망을 하는 겁니다. 칠 절 중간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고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서는 대회를 열었다. 이 말은 사람들을 불러 모았다. 이 말입니다. 불러 모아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팔 절에 보면은 우리는 이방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 우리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는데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 그들이 포로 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극적인 도우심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귀환하게 되었고 이곳에 와서 함께 그 포로 생활을 경험했던 너희가 왜 높은 이자를 취하고 또 가난한 사람들을 어렵게 해서 그들을 팔린 신분이 되게 하느냐, 이게 과연 옳은 일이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이 할 말이 없어서 가만히 있게 되었다고 이야기하죠. 느헤미야는 계속적으로 말합니다. 너희의 행하는 바가 옳지 못하다, 소행이 좋지 못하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구 절에 보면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해라. 우리 하나님을 경외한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두 가지를 얘기하죠. 소행이 좋지 못한데 하나는 대적 이방 사람들이 보고, 야, 너희 그렇게 해서 가난한 사람들 많아지고 너희 부당한 그렇게 이득을 취하고 하는 거 잘한 거냐? 이렇게 비방거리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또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과연 이럴 수 있겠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서 느헤미야가 말해요. 나는 내 형제와 종자들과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이득을 취한 적이 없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이자를 받지 말자라고 촉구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서 또 구체적으로 제안을 하기를 지금이라도 오늘이라도 백분의 일, 일 퍼센트를 가난한 사람들에게 돌려주자 이렇게 촉구를 하게 됩니다. 십일 절 끝부분에 보면은 너희가 꾸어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백분의 일, 일 퍼센트를 돌려보내라 이렇게 촉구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그들이 말씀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러자 이 느헤미야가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제사장들, 제사장들을 불러들여서 그들로 하여금 그들의 한 말대로 행할 것을 맹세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저주 섞인 경고를 건네게 되죠. 십삼 절에 보니까 이 느헤미야가 자기 옷자락을 툭툭 털면서 어떻게 말하냐면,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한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경고성 저주죠. 그랬더니 온 회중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멘. 예, 우리가 맹세한 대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서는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도 기적 같은 일이에요. 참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 성벽 재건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 와중에 틈타서 자기의 이익을 취하는 그런 형제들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이 생겨나고 그에 대하여 원성이 높아지게 됐습니다. 내부적으로 큰 분열의 조짐이 또 일어나게 된 거죠. 안을 흔들고 있는 겁니다. 그런 일을 당했을 때 느헤미야가 그런 일들을 지혜롭게 잘 처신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주의 말씀으로 감화한 겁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깨달음을 얻은 거죠. 그 말을 듣고서는 우리가 다 그렇게 하겠다고 맹세를 하고 실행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그런 내적인 어려움을 극복하게 되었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그가 총독으로 부임한 지 십이 년이 지나도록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가 하는 것을 쭉 소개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 때문에 부당한 이익을 취하거나 또 자기가 마땅히 때로는 가질 수 있는 권리조차도 온 백성들이 이 일에 힘을 다하고 있는데 자기가 받을 수 있는 권리조차도 자는 자기는 받지 않았다. 오히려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나누고 섬기는 일들을 감당해 왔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올려요. 십구 절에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이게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몇 배로 갚아달라 이런 뜻이라기보다는 그가 이렇게 행한 모든 일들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한 일이고 하나님께서 참된 보상이 되신다고 하는 것을 그가 기억하면서 이렇게 고백하고 간구하는 내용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는 것들을 또 교훈을 받게 됩니다. 아까 우리가 읽었던 말씀 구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의 행실이 대적자들이나 이방 사람들에게 비방이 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비방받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디모데 전서나 후서나 디도서 여기 보면 교회 가운데 일꾼을 세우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기준점이 바로 그거라는 겁니다. 외인들에게 비방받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저 사람 교회 다닌다고 하는데, 저 사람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저 사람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왜 저 모양이야? 이렇게 비방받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믿지 않은 사람들이 보고 에이, 쟤들은 왜 그래? 도대체 왜 그래? 이런 말들을 듣지 않도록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의 구 절, 십오 절에 보면 느헤미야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세를 가져야 되고 하나님을 참된 보상으로 삼고 이 땅에 보이는 어떤 유익들, 이익들을 따라가는 자세를 조심해야 된다. 이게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의 마땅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요.
믿음과 삶이 일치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읽은 본문 십사 절부터 십육 절에 느헤미야가 총독으로 와서 자신이 살아온 삶에 대해서 쭉 이야기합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과 그 믿음에 걸맞는 행실이 일치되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 사는 중요한 삶의 원칙은 이겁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행함이 일치되는 삶을 살기를 힘써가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하루 우리 남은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함께 읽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 오늘 저에게 주신 이 날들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또다시 교훈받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외적으로 많은 대적자들의 방해 가운데서도 온전한 희생적인 섬김을 통해서 한 마음으로 일해가고 있는 모습이 있었고, 내부적으로 큰 어려움을 닥쳤을 때 또 그 내부적인 어려움을 지혜롭게 잘 극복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의 중요한 원칙은 외인들에게 비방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을 참된 보상으로 여기고 이 땅의 유익을 구하는 일에 치우치지 않는 것, 하나님 믿는 것과 살아가는 삶이 일치되어야 한다는 것을 교훈받습니다. 저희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신 은혜를 감사하면서 세상 가운데 그러한 삶을 힘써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저희들의 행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사 아버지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옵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